1번 지수방정식인데 밑을 맞춰야 되지. 8은 2의 세제곱이니까 지수에다 3을 곱하면 지수가 6x 더하기 9가 될 테고, 4는 2의 제곱이고 세제곱근은 2의 3분의 1제곱이니까 덧셈을 해야 되니까 얘가 2의 3분의 7제곱이 되겠죠. 그러면 6x 더하기 9하고 3분의 7하고 같아야 되는 상황이고, 3을 곱해서 정리를 하면 18x 더하기 27은 7. 그래서 18x가 마이너스 20이 돼야 되니까 x는 마이너스 9분의 10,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2번. 자, 밑을 3으로 맞추면 여기가 3의 3x가 되겠죠. 역수니까. 그러면 자, 그래서 지금 x제곱 빼기 4하고 3x하고 같아야 되는 상황이니까 넘어가서 정리하면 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4는 0. 이 방정식 두 근의 곱을 구할 거니까 a분의 c 하면 마이너스 4가 정답이 됩니다. 3번 치환을 하는 거죠. 2의 x제곱을 t로 치환하면 t가 양수여야 하고, 그러면 지금 얘는 t제곱이 되는 거고 얘가 t인데 2의 제곱이 더 있으니까 여기는 4t라고 써야 된다고 했지, 이렇게. 그럼 인수분해하면 t 플러스 6, t 마이너스 2. T가 마이너스 6 또는 이제 t는 음수가 될 수 없기 때문에 2가 돼야 되죠. 근데 나는 x값을 찾고 있으니까 t가 2x제곱, 얘가 2가 돼야 된대. 따라서 x는 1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4번. 이 근과계수와의 관계를 해서 좀 문제를 풀었으면 좋겠는데, 3의 x제곱을 t라고 치환을 하는 거 일단. 그러면 t제곱이고 얘가 t고 3이 하나 더 있죠. 12t 더하기 27인데, 물론 지금 이게 인수분해가 되기 때문에 인수분해를 해서 답을 구해도 되긴 하겠으나, 일단 이 방정식에서 두 근은 이건 x값이니까 t에 관한 방정식에서는 두 근이 3의 알파 제곱하고 3의 베타 제곱이 근인 거야. 근데 그 지수에서 곱하기가 합으로 쓸 수 있기 때문에 그럼 두 근의 곱이 지금 현재 a분의 c니까 27이잖아. 그러니까 요렇게 문제를 푸는 거야. 그래서 3의 알파 플러스 베타 제곱이 3의 27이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가 3이 되어야 하는 거지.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야 하겠습니다. 다음 5번. 자, 마찬가지 3의 x제곱을 t라고 하면 얘는 t고 얘는 9고 얘는 t의 역수죠. 그럼 t분의 9가 되겠죠. 양변에 t를 곱하고 정리를 하면 t제곱, 여기 10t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10t 플러스 9. 지금은 이제 모든 실근의 합이라 인수분해를 해서 실근이 되는지 확인을 해야 돼요. t-1, t-9 이렇게. 그럼 t가 1 또는 9가 되겠죠. 그럼 3의 x제곱이 1 또는 9가 돼야 된대. 따라서 x의 입장에서는 0 또는 2가 되겠지. 실근의 합은 2가 정답.
다음 얘는 밑이 2로 맞춰져 있죠. 그럼 얘가 넘어가면 이렇게 쓸 거야. 그럼 밑이 2이기 때문에 1보다 크기 때문에 밑을 없애도 부등호가 바뀌지 않습니다. 그럼 이거를 풀어야 되니까 넘어가면 마이너스 x가 1이 돼서 x는 마이너스 1 이상이다. X의 최소값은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 다음 7번. 자, 2의 x제곱을 치환을 하는 거야. 치환하면 이렇게 지수는 치환하면 양수가 돼야 되고, 그럼 얘는 t제곱이고 여기는 2t고 마이너스 8. 인수분해하면 t 플러스 2, t 마이너스 8, 아, 4. 따라서 이제 0보다 작다니까 마이너스 2하고 4 사이가 답이 되는데 양수랑 연립을 하게 되면 0부터 4까지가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이제 t에다가 2x제곱을 집어넣으면 이쪽은 항상 성립하기 때문에 이쪽 부등식은 필요가 없어요. 그럼 이쪽 부등식만 풀면 돼요. 따라서 x는 2보다 작다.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8번. 마찬가지 2의 x제곱을 t로 치환을 하고 t는 양수가 되어야 하고 앞에는 얘가 t제곱인데 4가 하나 더 있죠. 그럼 4t제곱 마이너스 17t 더하기 4. 부등식을 풀어니까 4t 마이너스 1t 마이너스 4. 따라서 t는 4분의 1과 4 사이에 있어야 되죠. 이게 다 양수니까 일단 얘가 답이 되고, 이 t가 2의 x제곱이니까 x의 입장에서 쓰면 얘는 2의 마이너스 2제곱이고 얘는 2제곱이니까 이렇게 만족하는 정수는 5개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2부터 플러스 2까지. 9번. 자, 이제 밑을 맞춰야 되는데 얘가 3으로 맞추면 얘는 마이너스 2제곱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x 더하기 2하고 마이너스 2하고 같아야 되니까 x는 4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10번. 자, 2의 x제곱을 t로 치환을 하면 앞에는 t고 얘는 t제곱, 2의 제곱이 4죠. 2의 마이너스 x제곱은 t분의 1이고 t분의 4 이렇게 쓴다고 했지. 그럼 양변에 t를 곱해서 정리를 하면 t제곱 5t가 넘어가고 플러스 4는 0 이렇게 인수분해하면 t 마이너스 1, t 마이너스 4. 답이 1 또는 4인데 이건 t값이죠. 따라서 2의 x제곱이 1 또는 4가 돼야 되니까 x의 입장에서는 0 또는 2가 되겠죠. 실근의 합은 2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자, 얘가 2의 제곱이지. 그럼 얘는 2의 마이너스 1제곱과 마이너스 x 플러스 5가 되죠. 그럼 밑을 떼버리면 밑이 1보다 크게 2로 맞췄으니까 부등호가 안 바뀌어요. 따라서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3이니까 양변을 마이너스 1로 나누면 3보다 작다. 그러면 1, 2, 3이 되겠죠. 합을 구하면 6이 정답.
12번. 자, 밑을 3으로 맞추겠습니다. 얘는 3의 마이너스 2제곱이니까 여기 마이너스 2x 이렇게 쓰겠죠. 그럼 마이너스 2x하고 21 마이너스 4x하고 이렇게 넘어가면 2x가 21, x는 2분의 21. 그럼 얘가 10.5니까 만족하는 자연수는 10개가 되겠습니다. 다음 13번. 자, 부등식을 먼저 풀면 얘가 3의 2의 세제곱이니까 fx가 3보다 작다의 정답이 이거란 얘기죠. Fx가 3보다 작다는 정답이 x가 마이너스 4보다 작다라는 뜻이래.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 x에다 마이너스 4를 집어넣으면 방정식하고 부등식하고 푸는 방법이 똑같기 때문에 3이 돼야 되죠. 그리고 f 마이너스 5가 0이니까 이제 연립방정식으로 풀면 되겠다. Fx가 1차식이라 ax 더하기 b라고 놓고, 그러면 마이너스 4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4a 플러스 b인데 얘가 3이고, 네, 마이너스 5를 집어넣으면 얘가 0이 돼야 되죠. 연립방정식 빼면 a가 3, a가 3이니까 b는 15. 그래서 fx는 식이 3x 더하기 15가 되죠. 이렇게 나는 f0의 값을 찾고 있습니다. 0 집어넣으면 15가 정답. 14번. 자, 이거 이렇게 수업 시간에 길게 설명을 했는데 지금은 이제 간단하게 그래프만 보고 해결하는 방법을 설명을 해보죠. 얘가 2분의 1의 세제곱이죠. 그러면 우리는 fx, gx 이렇게 나와 있으면 여기가 이제 부등호가 뒤집히고 3gx가 되죠. 그럼 이제 gx를 양변을 약분을 하고 싶은데 이게 약분을 할 때 gx가 양수인지 음수인지에 따라 상황이 달라진다고. 그럼 gx가 음수가 돼버리면 그냥 이게 부등호가 이게 뒤집혀야 되니까 요렇게 답이 되는 거고, 다음 두 번째 gx가 양수가 된다면 부등호가 그대로 돼야 되니까 fx가 3 이하가 돼야 되는 거지, 이렇게. 그리고 gx가 0, 이게 gx가 0이 되면 등식이 얘가 다 0이 돼서 성립을 해버리지. 얘가 0이면 성립을 해요. 그럼 이거를 이제 gx가 1차 직선이기 때문에 음수인 거는 자연수만 할 거니까 1하고 2일 때가 음수인 거야. 1하고 2일 때가 음수인데 그때 fx가 곡선이 3보다 위에 있는 거는, 이상인 거는 요거 1밖에 없지. 2는 밑에 있으니까. 그러면 이거는 1만 답이 되는 거야. Gx가 양수일 때는 이제 4부터 시작해서 이쪽 3일 때가 0이니까 이쪽을 얘기하는데 이때는 fx가 3보다 밑에 있어야 된대. 그럼 이게 3이니까 얘보다 밑에 있는 거는 4도 밑에 있고 5도 밑에 있죠. 그러면 4도 되고 5도 되겠네. 이렇게.
그 다음에 gx가 0일 땐 성립한다고 했으니까 gx가 0일 땐 3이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거는 얘네들을 더해야 하는 거야. 그래서 만족하는 자연수가 1, 4, 1, 3, 4, 5 이렇게 4개가 있는 거죠. 그래서 13이 정답. 그럼 15번. 15번은 뭐 얘를 t라고 하면 5하고 100 사이에 있어야 되죠. 얘가 5하고 100 사이에 있어야 되는데 3의 거듭 제곱을 하면 3의 제곱이 9고 그 다음에 3의 4제곱이 81이고 3의 5제곱이 243이니까 그럼 만족하는 건 2, 3, 4 이렇게 3개가 있겠죠. X의 입장에서 얘네들의 합을 구할 거니까 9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16페이지. 한 근이 3이래. 그러니까 여기다 이제 3을 집어넣어서 정리를 하면 되는데, 그러니까 3을 집어넣으면 64고, 3을 집어넣으면 2의 4제곱이니까 16 곱하기 5는 80이죠. 그럼 얘가 16. 그러면 2의 k제곱이 16이 돼야 되니까 k가 4라는 얘기죠. 어쨌든 얘가 16인 거야. 얘가 16. 여기 전체적으로. 그러면 우리가 풀어야 되는 거는 이 나머지 3 말고 나머지 다른 근을 찾아야 되니까 2의 x제곱을 치환하면 앞에는 t제곱이고 얘는 10t가 되겠죠. 플러스 16이니까 인수분해하면 t-2, t-8. 답은 t는 2 또는 8이 되는데 지금 우리가 치환한 게 2의 x제곱을 치환했으니까 이렇게 답을 쓰면 답이 1 또는 3이 되는데 우리가 1, 3 말고 나머지 한 걸 찾고 있으니까 1이 정답이 됩니다. 다음 17번 9의 x제곱을 치환을 하겠습니다. 그럼 얘는 t제곱이고 얘는 9의 제곱이 81이죠. 81t 더하기 36은요. 이 방정식의 그 두 근을 쓸 건데 두 근의 곱이 여기 이렇게 지수의 합으로 바뀐다고 했지. 그럼 두 근은 9의 알파 제곱하고 9의 베타 제곱이 두 근인 거야. 얘랑 얘랑 곱한 게 a분의 c 36이 돼야 된다고. 근데 이거는 3의 2알파 제곱이고 얘는 2베타 제곱이 지수끼리 더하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에 얘가 되려면 지수에다 나누기 여기다 2분의 2를 곱해야 되잖아. 그럼 여기다도 지수에다 2분의 2를 곱해야 되니까 3의 알파 플러스 베타 제곱은 루트 36이니까 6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18번. 자, ax제곱을 t로 치환을 하겠죠. 그러면 t제곱 마이너스 12t 더하기 8은 0이 두 실근, 어쨌든 답이 두 개가 있대. 실근의 합이 3이래. 그럼 이거는 알파 플러스 베타가 3이란 얘기예요. 그럼 이 방정식의 두 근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a의 알파와 그 다음에 a의 베타가 두 근인 거야. 얘랑 얘랑 곱한 게 8이 돼야 되고, 따라서 a의 알파 플러스 베타가 8인데 알파 플러스 베타가 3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a의 세제곱이 8이 되는 거지. 따라서 a는 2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19번 5의 x제곱을 t로 치환을 해요. 그럼 앞에는 t제곱 마이너스 3t 마이너스 10은 0보다 크다. 물론 t는 양수가 돼야 되고 인수분해하면 t 마이너스 5, t 플러스 2. 따라서 0보다 크다는 작자 큰 큰으로 쓸 거니까 t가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5보다 크다. 근데 양수 범위에서만 생각을 해야 되니까 이쪽은 지워버리고 얘만 답이 되는 거죠. 그러면 5의 x제곱이 5보다 커야 되니까 x의 입장에서는 x가 1보다 크다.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20번. 자, 지금 왼쪽에 있는 부등식은 fx가 4보다 작다는 뜻이고요. 연립해야 되니까 양쪽 다 만족하면 돼. 이거 오른쪽에 있는 거는 fx가 더 크다는 얘기죠. 밑이 3분의 1보다 작기 때문에 만족하는 자연수를 찾을 거니까 fx가 4보다 작다는 말은, fx가 4보다 작다는 말은 여기가 4니까, 4 이하니까 여기까지만. 그래서 1부 자연수니까 1부터 6까지만 해야 되죠. 6이 넘어가면 4보다 커지니까. 근데 이때 fx가 더 위에 있는 걸 찾는 거래. 그럼 fx가 더 위에 있는 거는 fx가 이거죠. Fx가 이거고 gx가 이거니까 fx가 위에 있는 건 다 이쪽에 다 위에 있죠. 그럼 일단 6보다 작으면 다 자연수가 위에, fx가 더 위에 있네. 그러면 1부터 어디까지? 1, 2, 3, 4, 5. 여기에 4가 되는 것 값이 6까지죠. 1, 2, 3, 4, 5, 6이 모두 다 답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얘네들을 더할 거니까 21 이렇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21번 3의 x제곱을 치환을 해요. T로. 그럼 앞에는 t제곱이고 여기는 30t 플러스 81이 0보다 작다. 인수분해하면 t 마이너스 3t 마이너스 27. 3의 x제곱이 3하고 27 사이에 있다는 얘기죠. 그럼 x의 입장에서는 1과 3 사이. 알파 플러스 베타를 하면 4가 정답. 다음에 2의 x제곱을 t로 치환을 하면 얘는 4t제곱 플러스 at 더하기 b가 이렇게 되겠죠. 근데 지금 2의 x제곱을 치환했으니까 t의 입장에서는 답이 어떻게 되냐면 2의 내니까 16이고 2의 마이너스 2제곱이니까 4분의 1이 돼야 돼. 그래서 4분의 1이 되는 답은 t 마이너스 4분의 1이고 그 다음에 t 마이너스 16 이렇게 쓸 건데 최고차항 계수가 4니까 4를 이렇게 쓰면 돼요. 그럼 여기 4를 먼저 곱해버리면 돼요. 4t 마이너스 1 이렇게.
그럼 이제 얘를 전개를 하는 거야. 전개를 하면 4t 제곱 마이너스 20t 플러스 16 이렇게. 따라서 a가 마이너스 20이 되고 b가 16이 되죠. 응? 어떻게 잘못 썼지? 아, 여기 20t가 아니군요. 전개하면 64 마이너스 1이니까 63이죠. 63. 그럼 a가 마이너스 63이고 b가 16이니까 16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63 이렇게. 그래서 70. 어, 마지막에 왜 이러냐. 다시 전개를 하면 마이너스 64 빼기니까 65t죠. 그럼 여기가 65가 되겠죠. 그래서 정리를 하면 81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4번이 정답.